어떤 병원은 눈매 교정을 안 하면 안 된다고, 선생님 뭐가 정답인지 잘 모르겠어요. 돈도 더 비싸게 받고 쌍꺼풀도 풀릴 가능성이 줄어드니까 눈매 교정을 제가 볼 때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환자분들이 눈 상담을 와서 처음에 하는 질문이, 선생님 저 다른 병원에서 상담을 몇 군데 받아봤는데 그쪽 병원에서 어떤 데는 쌍꺼풀만 하면 된다고 하는 병원도 있고 어떤 병원은 눈매 교정을 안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하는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계셨는데, 선생님 뭐가 정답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몰라서 선생님한테 다시 상담하러 왔습니다 하고 묻는 분이 계신데, 저는 좀 그래요. 제 기준은 뭐 사람마다 다릅니다만 제 기준은 그래요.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약해서 이제 이마로 눈을 뜰 습관이 있는 경우는 눈매 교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지 않고 일반적으로 눈 뜨는 힘이 괜찮다면, 이마도 많이 서지 않는다면 눈매 교정을 하지 않고 오히려 쌍꺼풀 만들면서 처진 살을 조금 적고 해줘도 훨씬 눈매 교정하는 것만큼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눈 뜨는 근육을 기준으로, 즉 이마를 많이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눈매 교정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쌍꺼풀을 해주기도 합니다. 즉 눈 뜨는 힘이 좋으면 굳이 눈매 교정하지 않고 쌍꺼풀을 해주어도 훨씬 큰 눈매를 가질 수 있으니까 굳이 돈을 더 들여가면서 더 리스크를 안고 눈매 교정을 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일반적으로 눈매 교정하면 좋은 이유는 뭐냐면, 병원에서 눈매 교정을 많이 권하는 거는 제 생각이 그래요. 일단 눈매 교정하면 비용이 그냥 쌍꺼풀 하는 것보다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점도 하나 있고, 또 쌍꺼풀만 해준 것보다 눈매 교정을 조금 해주면 쌍꺼풀이 풀릴 가능성이 조금 줄어들어요. 눈 뜨는 힘이 좋기 때문에 쌍꺼풀이 덜 풀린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 많은 병원에서 돈도 더 비싸게 받고 쌍꺼풀도 풀릴 가능성이 줄어드니까 무조건 쌍꺼풀만 해줘도 될 눈에도 눈매 교정을 제가 볼 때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그렇게 했다고 해서 눈매 교정을 안 해도 되는 눈에 눈매 교정을 하는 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보고요. 그냥 제 기준에 따라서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약하냐 괜찮냐에 따라서 약하면 눈매 교정을 같이 해주고 정상이면 그냥 쌍꺼풀만 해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눈매 교정이 필요한 눈인데 어떤 선생님들은 가끔 눈 뜨는 힘을 놓쳐버려요. 잘 안 보고 그냥 쌍꺼풀만 하겠다고 해서 쌍꺼풀만 해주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대부분 다 풀려와요. 1년 정도 지나면 쌍꺼풀에 힘이 안 가기 때문에 쌍꺼풀이 거의 다 풀려옵니다. 그래서 눈매 교정이 필요한 사람한테 쌍꺼풀만 해줄 경우는 눈이 쌍꺼풀이 다 풀리게 되고, 반대로 눈매 교정이 필요 없는 눈에 눈매 교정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 만약에 돈을 받았으니까 눈매 교정을 해주게 되면 조금 과교정이 돼요. 눈이 너무 동그랗게 놀란 눈처럼 뜨게 되는 그런 과교정되는 눈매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걸 잘 구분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눈을 갖다가 눈매 교정을 돈을 더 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눈매 교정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눈뜨림이 약한 사람한테 눈매 교정을 해주는 게 정답입니다.